이 16으로 하고 그래서 최대로 하고 이제 여기에서 스피드는 6으로 갈 거야.
아,
니 이거 놔둬놓고 제대로 운동에 임해라고. 지금 이런다고 다이어트 될 것 같니? 안녕하세요. 진영이의 헬스 1일차. 야, 이거 좀 해봐. 이거 올라가는 거 해봐. 다음에 화장하고 와서 출연할게요. 안녕.
오늘 2일차.
혼자 열심히 운동하고 있어요.
안녕.
열어볼게요.
응.
제 친구가 여기서 알바를 하거든요.
아, 진짜?
아, 엘망 시나몬. 아, 엘망시약. 그래서 이름이. 살짝 음스 같다고 내가 했는데. 근데 맛은 괜찮, 나쁘지 않은 그릭 요거트 수제.
음. 안녕. 비 진짜 많이 온다. 짠. 아. 오늘 달 보이시나요? 달이 짱 크네요. 와, 진짜 큰데? 어디가? 우리 소고기 먹으러. 와, 냄새. 샐러드는 없나? 샌드위치밖에 없네. 아니, 빵. 냄새, 일단 내가 먹고 싶은 건 골라야지. 아, 감사합니다. 진짜 맛있게 생겼지? 와.
진짜 보였다.
케이크 하나 좀 시킬래 했는데 안 시킴.
그래, 해봐봐.
상관없는데? 나도
저기요.
시끄러워가지고 저기요 이러는 줄 알고 아, 죄송합니다 할 뻔했어.
5일차. 슉슉슉. <laughs> 아씨. <laughs>
빨간 데서 찍었어.
내려갑니다. 1층입니다.